처음엔 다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왜 자꾸 친구로만 끝나는 걸까요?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김 여사님은 마음에 들었던 남성과 몇 번의 만남 끝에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냥 누나랑은 좋은 사람으로 지내고 싶어요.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죠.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아니면 너무 편했나? 안녕하세요. 중년 이성 관계에서 생기는 문제를 상담해온 김은희 전문가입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중장년 여성들이 실제로 밀어내는 순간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짚어보려 합니다. 잘 보이려다 오히려 매력을 잃는 행동, 너무 다정해서 오히려 비호감이 되는 순간까지 관계 초반에 무심코 저지르기 쉬운 실수들을 알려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왜 이렇게까지 하지? 아줌마들이 밀어내는 순간. 중년 여성들은 젊은 시절보다 훨씬 더 예민하게 상대의 진심을 읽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갑작스레 과한 호의를 보이거나 과도한 관심을 드러내면 오히려 왜 이렇게까지 하지? 라는 의심이 먼저 앞서게 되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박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지인 소개로 알게 된 남성이 만난 지 세 번째 날부터 매일 장문의 문자를 보내고 퇴근길마다 음료며 간식거리를 들고 기다리고 있더랍니다. 처음엔 참 정성이 있네 싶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그녀는 연락을 끊고 말았습니다. 박 여사님의 말에 따르면 내가 뭘 그렇게 대단한 존재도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애쓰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사실 여성들은 상대가 얼마나 정성을 쏟느냐보다 왜 그런 행동을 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들은 수십 년간 관계에서의 다양한 경험을 해왔기에 겉으로 드러나는 호의보다는 그 이면의 동기를 읽으려 하죠. 지나친 관심은 곧 조급함으로 읽히고 조급함은 곧 마음이 가벼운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여성들의 반응이 단순한 까칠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누군가와 관계를 시작할 때 안정감을 최우선으로 따집니다. 갑작스럽고 과한 감정 표현은 오히려 불안의 신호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매력은 천천히 드러나야 신뢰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너무 빨리, 너무 많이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호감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느끼는 안정감입니다. 이. 너무 다정하면 매력 없다? 착한 남자의 비극. 중년 여성들과의 관계에서 종종 등장하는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잘해주면 좋아하겠지라는 단순한 공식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이성 관계에서 너무 다정한 남자는 오히려 심심한 사람으로 분류되기 쉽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소개팅을 통해 만난 여성에게 처음부터 모든 걸 맞춰줬다고 합니다. 식당 고르기부터 대화 주제, 약속 시간까지 철저히 상대의 취향과 편의에 맞췄죠. 그는 자신을 매너 좋은 남자라 생각했지만 여성은 세 번의 만남 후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죠. 딱히 긴장감이 없었어요. 그냥 좋은 사람인데 설레지는 않았어요. 여성들은 이성적 끌림에서 긴장과 예측 불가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반면 착한 남자는 너무 빨리 자신을 다 드러내고 모든 걸 맞추려 하다 보니 상대의 상상력을 자극할 여지를 남기지 않죠. 그러다 보면 관계는 우정처럼 흘러가고 설렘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다정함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는 그 다정함이 노력하는 티가 너무 날 때 생깁니다. 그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 계산된 행동처럼 보이면 여성은 오히려 거리를 두게 되죠. 그러니 가끔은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가끔은 적당히 밀고 당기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진짜 매력은 상대가 궁금해지는 여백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상대에게 편안한 친구로 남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떨리는 남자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삼. 초반 선물 공세, 감동 대신 부담만 남긴다. 누군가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선물을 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중년 남성들 중에는 물질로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믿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문제는 관계 초반에 터지는 선물 폭탄이 때로는 감동보다 훨씬 큰 부담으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김 여사님은 몇 번 만나지도 않은 남성에게 고급 지갑과 화장품 세트를 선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받는 순간은 놀랍고 약간은 기분 좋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불편해졌다고 합니다. 이걸 왜 벌써 주지? 대가를 바라는 건 아닐까? 결국 그녀는 만남을 이어가지 않았고 그 이유는 마음이 무거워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여성들은 선물의 가격보다 그 타이밍과 진정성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특히 이성관계 초반 아직 감정의 무게가 가볍고 서로를 알아가는 시기에는 갑작스러운 고가 선물이 오히려 압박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뭔가를 바라는 게 있나? 이걸 받으면 갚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마음속에 자리 잡죠. 선물은 호감의 표현이 아니라 감정이 무르익은 후에야 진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 전까지는 작은 관심, 사소한 배려, 그리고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는 태도가 훨씬 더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단순한 물질보다는 나를 잘 이해하고 있는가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 지갑부터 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감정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쌓는 신뢰로 피어납니다. 가장 좋은 선물은 때로 아무 말 없이 건네는 따뜻한 관심일지도 모릅니다. 사. 끌리게 만들고 싶다면 여유를 연기하라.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 가장 매력적인 태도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여유입니다. 그런데 이 여유는 꼭 진짜 여유로워서가 아니라 여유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연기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 대 후반의 여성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남자는 내가 답장을 늦게 해도 전혀 다그치지 않아요. 오히려 바빴나 보네요. 괜찮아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그 사람이 더 궁금해지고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이렇듯 여유 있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나는 당신의 반응에 휘둘리지 않아요 라는 인상을 줍니다. 그런 태도는 곧 자기 세계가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죠. 그게 바로 중년 여성들에게 굉장히 강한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반대로 너무 빠르게 반응하고 자주 확인하고 감정을 즉시 표현하는 사람은 쉽게 예측 가능해집니다. 그 순간부터는 설렘이 줄어들고 긴장감도 사라지게 되죠. 여성들은 흔히 말합니다. 너무 쉬운 사람은 재미없어요. 여유는 상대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연기가 어렵다면 문자 답장은 한 박자 늦게, 전화는 서두르지 말고 만남은 아쉬움을 남기고 마무리해보세요. 이런 작은 디테일이 조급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중년의 사랑은 급할수록 어긋납니다. 오히려 여백을 남기는 태도가 훨씬 더 강렬한 인상을 남기죠. 여러분은 관계에서 얼마나 여유를 갖고 계신가요? 너무 열심히 표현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사랑은 밀어붙일수록 멀어지고 기다릴수록 다가오는 법입니다. 그러니 때론 약간의 연기가 필요합니다. 상대가 당신을 떠올리며 궁금해질 시간 말이죠. 오. 밀당이 아니라 감정 게임으로 보이는 이유. 중년의 연애에서도 밀당은 여전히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것이 오히려 관계를 망치는 원인이 되곤 하죠. 왜일까요? 상대는 그것을 밀당으로 보지 않고 감정 게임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육십 세 김 씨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호감을 느낀 여성과 몇 번 만난 후 일부러 하루 이틀 연락을 끊으며 밀당을 시도했죠. 그녀가 자신을 궁금해하고 먼저 연락해주길 바랐던 겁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싸늘한 반응이었습니다. 갑자기 왜 이래요? 감정 가지고 장난치시는 건가요? 중년 여성들은 더 이상 감정의 파도에 휘말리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들은 안정적이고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을 원하죠. 그렇기에 일부러 늦게 연락하고 갑자기 태도 바꾸고 선 긋는 듯한 말을 반복하면 그건 귀여운 밀당이 아니라 감정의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들은 남성의 감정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삶의 경험이 많은 만큼 말보다는 흐름과 분위기를 통해 진심을 읽어내죠. 그러니 흥미를 끌기 위한 계산된 거리두기는 오히려 불신만 키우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상대를 더 끌어들이기 위해 일부러 무심한 척 해본 적 있나요? 그 행동이 상대에게 어떻게 보였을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밀당은 감정의 줄다리기가 아니라 감정을 주고받는 리듬입니다. 상대를 긴장시키려는 의도가 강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더 이상 매력이 아닙니다. 그저 피곤한 게임일 뿐이죠. 진짜 끌림은 솔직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되 상대에게도 스스로 다가올 여지를 주는 것. 그게 중년 연애에서 말하는 성숙한 밀당입니다. 육. 자랑은 독. 여자들은 이미 다 꿰뚫고 있다. 중년 남성들 중에는 자신이 이룬 것들, 가진 것들을 슬쩍 드러내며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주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 집, 연봉, 인맥 이야기까지. 하지만 여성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냉정합니다. 아, 또 시작이네. 이렇게 마음속으로 고개를 젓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부산에 사는 오십칠 세 윤 여사님은 한 남성과의 첫 만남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 근처에 땅이 좀 있어서요. 임대 수익이 꽤 됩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말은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저 얘기를 굳이 하지? 나한테 자랑하려고 만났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기 때문이죠. 중년 여성들은 자랑을 구별하는 감각이 아주 뛰어납니다. 특히 남성의 말 속에 나 잘났죠? 라는 뉘앙스가 담기면 그 순간 호감도는 급락하게 되죠. 그들은 이미 수많은 말과 사람을 겪으며 겉과 속이 다른 이들을 알아보는 내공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랑은 매력이 아니라 불안의 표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기 확신이 부족할수록 더 많이 드러내려 한다는 걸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차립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마음을 끌기 위해 의도치 않게 자신을 포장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중년의 연애에서 중요한 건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입니다. 진짜 매력은 조용히 드러나고 말보다는 태도에서 풍겨나옵니다. 자랑 대신 질문을 던져보세요. 상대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일 때 오히려 당신이 더 궁금한 사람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진 것보다 더 깊이 각인되는 방식입니다.
칠. 약점 고백은 최악의 수불편해져요. 연애 초반 진솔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 자신의 상처나 약점을 먼저 꺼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솔직함이 매력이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중년 여성에게 그 솔직함은 때로는 부담이 되고 맙니다. 특히 만남 초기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이 여사님은 첫 만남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제가 사실 전처와의 이혼 이후로 좀 사람을 못 믿게 됐어요. 요즘은 많이 괜찮아졌는데 아직도 가끔 외로움이 심해요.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죠. 이걸 왜 지금 나한테 말하지? 결국 만남은 거기서 멈췄습니다. 그녀가 말하길 그 사람 인생을 감당하러 나온 건 아니잖아요. 중년 여성들은 관계에서 상대의 아픔이나 약점을 이해할 수는 있지만 그걸 감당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특히나 초반에는 더욱 그렇죠. 처음부터 무거운 이야기, 상처, 외로움 같은 감정은 상대에게 부담을 안기고 이 관계가 시작도 전에 이미 감정적 책임을 지게 만듭니다. 또한 약점을 꺼낸다는 건 상대에게 일방적인 기대를 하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내 이야기를 받아줘야 해, 나를 이해해줘야 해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담겨 있죠. 이런 방식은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오히려 여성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혹시 진솔함을 가장한 감정의 짐을 상대에게 먼저 안기고 있진 않으신가요? 진짜 진솔함은 약점을 꺼내는 게 아니라 그 약점을 극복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데서 나옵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가지고 있지만 그 상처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진짜 매력을 결정합니다. 부디 초반엔 가볍고 유쾌하게 상대가 편하다고 느낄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그게 관계의 시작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식입니다. 팔. 말보다 태도, 진짜 능력은 조용히 드러난다. 중년 여성들이 가장 크게 반응하는 매력 포인트는 사실 말이 아닙니다. 그들이 진짜 끌리는 건 태도입니다. 자신감 있게 말은 잘하는데 행동은 따라주지 않는 사람보다 말수는 적지만 상황에서 조용히 중심을 잡는 사람이 훨씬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예를 들어 오십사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나면 늘 자기 회사 이야기, 주변 사람들 자랑을 하던 남자보다 식사할 때 직원에게 예의 바르게 대하고 계산할 땐 자연스럽게 앞장서는 남자가 더 멋있더라고요. 그녀는 상대의 행동에서 배려와 성숙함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여성들은 남성의 말을 믿기보단 행동을 통해 확인합니다. 내가 잘해줄게요라는 말보다 실제로 연락을 성실히 하고 약속을 지키는 모습에서 신뢰가 쌓이죠. 특히 중년 여성들은 수많은 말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말로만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을 단번에 알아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쉽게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은 굳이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필요할 때 확실히 행동하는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죠. 감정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난 너한테 진심이야 라고 여러 번 말하는 사람보다 상대가 힘들어할 때 묵묵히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말로 이끄는 사람인가요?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인가요? 중년의 연애는 말이 아니라 태도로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말은 바람처럼 사라지지만 행동은 기억에 남고 신뢰를 쌓습니다. 조용한 능력은 결국 가장 큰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구. 내가 아닌 그녀가 주인공이 되는 대화. 대화를 나눌 때 우리는 종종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매력을 보여주려 합니다. 하지만 중년 여성들과의 관계에서 이 방식은 종종 역효과를 일으킵니다. 진짜 끌리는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보다 상대가 주인공이 되도록 만드는 사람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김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소개받은 남성과의 저녁 자리에서 남성은 자신이 다녀온 여행지, 회사에서의 입지, 과거의 연애까지 줄줄이 이야기했죠. 처음엔 흥미로웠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녀는 점점 말수가 줄었습니다. 아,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그녀는 그렇게 느꼈고 그 만남은 그날로 끝이 났습니다. 대화에서 중요한 건 정보 전달이 아니라 감정의 교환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진심으로 들어주는 태도. 그 속에서 신뢰와 호감이 자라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누군가 자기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공감해줄 때 진짜 마음을 열게 되죠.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매력 있는 사람은 그 욕구를 잠시 내려놓고 상대가 빛나게 만듭니다. 그런 사람은 대화가 끝난 뒤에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죠. 왜냐하면 말을 잘했다가 아니라 내 이야기를 잘 들어줬다는 감정이 인상 깊게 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대화에서 얼마나 상대의 이야기를 끌어내고 계신가요? 혹시 나도 모르게 내 이야기를 과도하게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진짜 매력은 내 말이 아닌 상대의 마음을 듣는 데서 시작됩니다. 말의 중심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내어주는 것. 그것이 관계를 깊게 만드는 대화법입니다. 우리는 종종 빠르게 매력을 보여주고 단번에 관계를 진전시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중년의 이성관계에서는 오히려 느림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감정은 천천히 쌓이고 매력은 서서히 드러날 때 더 오래 가슴에 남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 보셨듯이 너무 빠른 감정 표현, 과한 선물, 자신을 앞세우는 대화는 오히려 관계의 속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이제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사람의 본질과 태도를 통해 진심을 가늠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말이 아니라 조용한 배려와 따뜻한 눈빛입니다. 상대의 마음에 오래 머무는 사람은 처음엔 그다지 강렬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만의 깊이와 안정감이 드러나죠. 그게 바로 느리게 오지만 깊게 남는 매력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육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